안녕하세요. 팔월 팔일 아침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백십일 편인데요. 백십일 편은 할렐루야로 시작을 합니다. 어, 백십일 편에서 백십삼 편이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세 편을 따로 할렐루야 연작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백십일 편을 내용으로 보면은 감사시 찬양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두드러지는 특징 중에 하나가 어, 답관체 형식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답관체는 좀 어려운 표현이지만 어, 머리를 밟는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음, 영어로는 아크로스틱이라고 어, 바꿔 부를 수가 있는데 음, 머리 글자를 따라서 글을 쓰는 방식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우리가 삼행시, 사행시 보통 그렇게 어, 첫 글자를 따라서 글을 뭐 쓰는 방식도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어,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자의 순서에 따라서 글을 쓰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이런 형식을 띠는, 어, 이런 형식을 선택한, 어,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도 이 시편을 의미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 절 한 절, 어, 새겨가는 시간을 먼저 갖고 또 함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가 여호와의 백성이 모인 자리에서 진심으로 그에게 감사하리라. 혼자 조용히 찬양하는 게 아니고 함께 모인 자리에서 그러겠다는 겁니다. 어, 도무지 혼자 알기에는 너무나 좋은, 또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또 놀라운 사실이 어, 있다는 사실을 어, 알게 해주는 내용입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이 크시니 이 일을 기뻐하는 자들이 다 이것을 연구하는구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좋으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연구 대상이 됩니다. 그 일을 기뻐하는 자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연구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아는 세상의 지식으로는 금방 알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어, 상황들이, 어, 어떤 그런 대단한 놀라움, 기가 막힌 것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분명히 있다는 사실도 알게 합니다. 어, 우리가 아는 게 전부라 한다면, 어, 절망처럼 느껴지는 인생의 소망이 있을 수 없을 겁니다. 어, 지루한 인생, 뻔한 인생 이런 게 아니고 그렇지 않은 진실, 우리가 모르는 전혀 다른 아름다움이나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에, 에, 우리의 소망이, 어, 있다는 사실도 알게 해줍니다. 삼 절입니다. 그가 행하시는 모든 일이 영광스럽고 위엄이 있으며 그의 의는 영원하다. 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영광과 위엄, 그리고 하나님의 의의 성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광과 위엄은 하나님의 성품인 의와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해줘요. 우리는 영광스럽고 위엄 있는 어떤 것들을 추구하면서도 의가 그것들의 핵심인 것을 모르고 있지는 않은지 그렇게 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는 자기가 행한 놀라운 일을 사람들이 기억하도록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스럽고 자비로운 분이시다. 이 첫 부분이 조금 음, 어렵게 느껴져서 이 직역을 한번 찾아보니까 이 첫 부분의 직역은 그가 만들어주신 기억은 기이한 일들을 위함이다, 이렇게 새길 수가 있겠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에게 주신 기억이라는 기능의 목적을 말하고 있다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시적인 표현입니다만 하나님이 얼마나 기억할 만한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지 또 알려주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두려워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시며 항상 그의 약속을 잊지 않으신다. 하나님을 존중하고 신뢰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자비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 절의 내용과 평행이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평행이라 하면 같은 내용의 좀 다른 표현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건데요. 여기 경외에 대한 표현이 나오는데 또 마지막 절 십 절에서도 다시 한번 이 표현이 반복이 되는 것도 이제 앞으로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육 절입니다. 그가 자기 백성에게 다른 민족의 땅을 주심으로 그들에게 능력을 보여주셨다. 육 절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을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신 일을 넌지시 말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의 구체적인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어서 칠 절 팔 절입니다. 그가 행하시는 일이 신실하고 공정하니 그의 교훈은 신뢰할 만하며 진리와 의로 행하신 것이니 영원히 확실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칠, 팔 절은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이 신실하고 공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훈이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어, 진리와 의가 개념에서 실제가 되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추상적인 가치가 구체적인 몸을 입은 것이기 때문에 그의 교훈은 영원하며 확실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 우리가 주변에서 종종 볼 수가 있죠. 어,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그런 마음도 가지게 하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찬양과 감사의 내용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을 요청하는 그런 목소리이기도 하겠습니다. 구 절로 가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과 영원한 계약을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위엄이 있구나. 구 절은 하나님의 하신 일을 구원과 약속으로 요약을 하면서 다시 한번 그 이름의 거룩과 위엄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영광과 위엄이 하나님의 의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구원과 약속도 하나님의 의의 성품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십 절인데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첫걸음이다. 그의 교훈을 따르는 자가 다 좋은 지각을 얻게 되니 그는 영원히 찬양을 받으실 분이시다. 마지막 절은 욥기와 잠언에서도 많이 발견되는 표현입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그런 말이죠. 하나님의 교훈은 칠, 팔 절에서 밝혔듯이 신실, 공정, 진리, 의로 가득합니다. 이런 이해를 가진 사람들은 좋은 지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연구하면서 놀라워하다가 결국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할렐루야 찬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지신 성품들과 그 성품으로 백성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들의 완전하심을 표현하기 위해서 시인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알파벳을 총동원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답관체 사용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온 마음 다해, 온 힘 다해, 나의 모든 것을 다해, 나의 언어를 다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 어, 어떤 내용과 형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신 일을 높이며 찬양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